요즘 시대는 보여지는 것이 전부인 시대입니다. 결과를 말하지 않으면, 성과가 눈에 띄지 않으면 존재 자체를 인정받지 못하는 세상입니다. 심지어 우리는 신앙 안에서도 이런 말을 자주 듣고 있습니다. 그 교회 몇 명이나 모이는 교회래. 그 교회 1년 예산이 얼마래. 아, 그 교회 얼마 전에 부흥회 열었다며 그 부흥회 헌금이 얼마 정도 나왔대. 요즘 그 교회 목사님 설교는 유튜브에 조회수가 얼마나 나오고 있대. 숫자와 조회수, 행사 규모와 건물 크기로 교회의 건강을 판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크고 행사를 많이 하면 건강한 교회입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기도의 깊이보다 프로젝트의 결과로 목회자의 능력을 측정하려고 하는 게 요즘 교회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기도를 얼마나 많이 하는 목사님이냐 이걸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많은 프로젝트를 가지고 있느냐, 얼마나 많은 프로그램을 할 수 있는 목사님이냐, 이것을 가지고 목사님을 판단하고 있다는 거예요.